고등학교 수학 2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연습 문제를 풀이하겠습니다. 연속함수의 성질에서 최대 최소 정리를 배웠는데, 이 최대 최소 정리는 함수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이 닫힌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는 정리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최대값과 최소값은 극값 또는 양극값에서 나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극값 또는 양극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최대값이 되고 가장 작은 값이 최소값이 됩니다. 또는 그래프를 그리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18cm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네 귀퉁이에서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나머지 부분을 접어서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에서 양 귀퉁이에 한 변의 길이가 xcm인 정사각형을 잘라내서 접어 이런 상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먼저 잘라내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x는 당연히 0보다 크겠죠. 그 다음에 18cm에서 x 두 개를 뺐으므로 남은 선분의 길이는 18-2x인데 그것이 0보다 커야 됩니다. 여기서 x의 범위는 0보다 크고 9보다 작다라는 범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상자의 부피를 fx라고 하면 fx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죠. 밑면의 넓이는 18-2x의 제곱, 높이는 x가 됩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Fx의 최대값을 구해야 하므로 그래프를 그리면 최대값을 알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려고 합니다. 그래프를 그릴 때는 증감표를 그려서 그리면 되는데, 증감표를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미분하죠. 그래서 f'x를 구하면 12x제곱 마이너스 144x 플러스 324, 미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X가 3 또는 9에서 f'x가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fx의 증감표를 그려보면 표를 그리고 x, f'x, fx, x는 0에서부터 9까지만 가능하죠. 그래서 왼쪽 0, 오른쪽 9를 표시하고 미분계수가 0이 되는 점은 x equal 3하고 9였는데 0하고 9 사이에 들어있는 거는 3뿐이죠. 그래서 3을 표시합니다. 0에서 3 사이, 3에서 9 사이를 표시하고 3에서 미분계수가 0이었죠. 그리고 3에서 함수값은 f3을 계산해보면 432입니다. 3보다 작은 범위에서 f'x는 양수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보다 작은 범위에서 f'x가 양수, 즉 미분계수가 양수이므로 fx는 증가하죠. 3보다 큰 범위에서 f'x는 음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3보다 큰 범위에서 미분계수가 음수이므로 fx는 감소합니다. 증감표에서 0하고 9 사이에 fx의 그래프는 증가하다가 감소하죠. 그리고 3에서 가장 큰 값 432를 갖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fx는 x equal 3에서 극대이면서 최대이므로 구하는 부피의 최대값은 x equal 3에서의 함수값 432가 되겠습니다. 또 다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2인 정삼각형 모양의 종이에 세 꼭지점에서 합동인 사각형을 잘라내어 뚜껑이 없는 삼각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 삼각기둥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인데요. 먼저 잘라내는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x는 0보다 커야 되고, 한 변의 길이 12에서 x가 두 개가 빠짐으로 요 변의 길이는 12-2x죠. 그 12-2x도 0보다 커야 됩니다. 여기서 x의 범위는 0에서 6까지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림의 점선으로 접으면 h가 높이가 되겠죠. 그 h를 x로 표현해 주기 위해서 꼭지점에서 수선을 내립니다. 그러면 각이 생기고 그 각은 60도의 절반이므로 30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탄젠트 30도가 x분의 h라는 식을 쓸 수 있겠네요. 탄젠트 30도는 루트 3분의 1입니다. 여기서 h는 루트 3분의 1의 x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삼각기둥의 부피를 구해봅시다. 삼각기둥의 부피를 vx라고 하면 vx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밑면의 넓이는 큰 정삼각형 안에 점선으로 그려진 작은 정삼각형의 넓이죠. 그래서 2분의 1에 12-2x의 제곱 sin 60도가 되겠습니다. 높이는 h입니다. sin 60도는 2분의 루트 3이고 h는 위에 루트 3분의 1의 x로 구했죠. 그것을 대입해서 쓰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리하면 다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Vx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므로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그래프는 증감표를 통해 알 수 있죠. 증감표를 그리는 것은 도함수를 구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미분하고 인수분해하고 도함수가 0 되는 점을 찾아보면 x equal 2와 x equal 6입니다. 따라서 함수 vx는 x equal 2에서 극대이면서 최대가 되므로 구하는 부피의 최대값은 2에서의 함수값 v2, 계산해보면 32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x의 범위가 0에서 6까지인 경우에 증감표를 그려서 확인해보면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증감표를 그려보기 바랍니다.
한 문제 더 풀어보겠습니다. 어느 수제파이 전문점에서는 우리밀 호두파이의 단가를 조정하기 위해 시장 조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상황은 1g당 가격이 18원이고 하루 판매량은 48,000g입니다. 또 하루 생산 비용은 65만원이라고 합니다. 만약 가격을 1g당 X원 올렸을 때 하루 판매량은 100x의 제곱그램만큼 감소하게 되고 하루 홍보 비용이 2만원 추가가 되게 된답니다. 호두파이의 가격을 1g당 X원 올릴 때 하루 이익이 최대가 되게 하는 호두파이 1g당 가격을 구하려고 합니다. 호두파이 1g당 가격은 처음에 18원이었죠. 여기서 X원 올린다고 했으니까 18 플러스 X원이 되겠습니다. 1g당 가격을 X원 올리면 하루 판매량은 48,000g에서 100x 제곱그램만큼 감소하니까 하루 판매량은 48,000 마이너스 100x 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전체 비용은 원래 생산 비용이 65만원이었는데 가격을 1g당 X원 올리면 홍보 비용이 2만원이 추가가 되므로 전체 비용은 65만원에서 2만원을 더한 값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x는 당연히 0보다 커야 되죠. 그리고 48,000 마이너스 100x제곱은 하루 판매량인데 하루 판매량은 0보다 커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x의 범위가 0에서 4루트 30 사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하루 이익을 구해봅시다. 하루 이익은 호두파이 1g당 가격에 하루 판매량을 곱한 값, 이것이 이익이죠. 여기서 전체 비용을 빼면 되겠습니다. 전체 이익은 호두파이 1g당 가격이 18 플러스 x1, 거기에 판매량 48,000 빼기 100x제곱을 곱한 값이고, 여기서 전체 비용은 65만에서 2만을 더한 값, 이 값이 전체 비용이죠. 이것을 빼면 되겠습니다. 이걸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하루 이익을 fx라고 둡시다. 이 fx의 최대값을 구해야 됩니다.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 최대값은 그래프를 그리면 쉽게 알 수 있고 그래프는 증감표를 그려서 알 수 있죠. 증감표는 도함수를 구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도함수를 구해보면 다음과 같고 인수분해하면 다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x가 8, x가 마이너스 20일 때 도함수가 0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이것을 기준으로 증감표를 그리면 되겠죠. 증감표를 그릴 때는 x의 범위 0하고 4루트 30 사이에서 그리면 되고 그 사이에 도함수가 0 되는 값은 8이므로 그 8을 기준으로 증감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증감표와 그래프를 그려보면 x equal 8에서 fx는 극대이면서 최대가 되므로 하루 이익이 최대가 되는 호두파이 1g당 가격은 원래 가격에 8원 올린 18 플러스 8원, 즉 26원이 되겠습니다.